제가 이렇게 Fusion Composition으로 효과를 만들었어요. 그런데 이 효과를 다른 컴퓨터로 내보내기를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거죠. 이때는요, 퓨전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난 다음에 이쪽에서 파일을 여기에서 내보내기가 있어요. 이때 이쪽에 있는 내보내기를 통해서 내보내는 건데요. 어떻게 내보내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따라오십시오. 여기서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? 자, 이거를요, 전체를 선택해 버리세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이 파일로 가서 export로 이렇게 딱 하면 여기서 Fusion Composition으로 보내겠다가 나와요. 그럼 요거를 이렇게 클릭해 주세요. 저는 이거를 Fusion Composition이라고 따로 여기다 만들어 놓을게요. 여기다가 놓고 이렇게 놓고 음, 이렇게 만들고 여기다가 놓기로 했어요. 이 폴더 속에다 save를 이렇게 해볼게요. Save. 이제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가져올까요? 그럼 여기다 놓고 이걸 하나 놓고 그리고 나서 이쪽으로 들어와서 여기 있는 상태에서 이 파일에서 import를 하는데 요거를 Fusion Composition에서 할 거고, 좀 전에 만들어 놓은 요거를 선택해서 오픈을 하게 되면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, 이제 Edit으로 가서 제가 제대로 이게 들어왔는지 한번 볼게요. 네, 효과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렇게 저장을 하고 나서 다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.